아,
그리고 막 공격을 몇 번 했는데 내가 한 번 했다고.
아 목에서 피 맛나.
쓰리? 오, 까비.
이거는 뭐 잘한 거지.
했어야지. 하는 게 맞긴. 거의 방금 더블 점프 했는데? 오.
오, 사,
근데 뭔가 나는
음.
이십 대 십팔,
뭐가?
천천히 하고 싶은데
템포가 빨랐어?
못 따라가겠어.
그럼 얘, 얘기해. 게임하다가 템포 빠르다고.
아, 근데 그 템포가 맞아. 아, 모- 모르겠어.
그게 맞는 거야? 근데 아-
더블 더블.
근데 아무튼 너, 너가 그 너가 뭐 그 힘들다는 거잖아.
응.
좀 하기가. 그러면 결, 뭐 맞는 템포가 어딨어? 거기에 맞춰야지. 오,
연습?
이십이 대 십팔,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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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
이건 쩔 수 없어.
오,
왕비 죽겠는데?
거의 서커스였어.
아니, 좀 체력이 좋으시다.
뭐야? 어, 승민 나이스. 예? <laughs>
이십사 대 십팔,
아,
왜 힘들어?
감기 걸려가지고.
감기 걸렸어?
어,
뭐야? 못 봤어.
응. 그냥 그대로 그대로.
그대로 흘리면 반사.
어, 시간 그대로. 오, 오.
어, 사이드 그 전에. 어, 푸시해 푸시.
십사 초.
더웠다.
오우 씨. 어, 뭐 어디야? 블랙이야?
민기야 봐줘. 안 보여 여기 있어.
블랙. 아, 그대로. 와우.
오, 사,
오. 와, 너 높다. 응.
아, 뭐. 아, 목감 아니지?
독감은 아니. 막 엄청 심하게 걸린 건 아니고.
삼 대 이.
와우.
이십육 대 십팔,
저 힘들어요, 저거. 성수가 초인이야, 초인.
아, 저 정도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<laughs> 전 못해요. 한, 더 연습해야지. 와우, 어우.
아, 슈팅 파울 나올 수 있었는데.
오, 사,
오이, good shot!
이십육 대 이십,
Good shot, good shot!
이십팔 대 이십,
이게 개빡쳐.
뭐가?
힘들게 넣었는데 쉽게 넣은 느낌.
이게, 이게 잘하는 거야.
그지?
형이 벌써 두 번 왕복했어. 이게 개인.
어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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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우.
십사 초냐?
어, 파울이라 불렸으니까. 근데 저는 원래는 그 십사 초보다 시간 많으면 그대로 진행했다 그랬는데 뭐 최근에 뭐 룰이 바뀌었대.
몰라?
그래서 <laughs> 뭐 파울하면 무조건 십사 초라는데. 짭, 짭.
소리야?
어,
오,
신기하다. 응, 영준 씨 발이 너무 위험해. 와우.
아,
이십팔 대 이십이,
아, 너무 무거워. 오랜만에 와서.
빵댕이.
아, 입사 삼 개월 차.
삼십 대 이십이,
벌써 회사 말이야.
회사? 회사 말했다고?
입사 삼 개월 차인데 회사 말았다.
중간에 회사 바꿨어?
어디, 어디 연출 때문에.
청량리.
청량.
아, 뭐야, 그대로네?
그대로요.
아, 그때 얼마 들어간 지 안 돼서 그런가?
음.
메시지 떴어. 결혼한다.
어.
아, 엔드, 엔드!
들어왔다.
<laughs> 아, 잡았으면 됐지. 아, 넣었으면 됐지. 넣었으면 됐지.
삼십이 대 이십이.
어디가 삼십이야?
고 퍼플. 응.
퍼플.
십, 구, 팔, 칠, 육, 오, 사, 삼, 이, 일.
와우. 진짜 다 쓰긴 했다, 이 정도.
끝나, 끝나.
아, 베이지랑.